황국신민서약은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 발발 후부터 광복 전까지 조선 내 모든 국민학교, 초등학교, 중등학교, 공무원, 민간단체 등 특히 어린이와 청년층을 집중 타깃으로 우리는 대일본 제국의 신민으로서 충성스럽고 충의를 다하며 인고와 힘을 모아 황국의 영광을 빛내겠습니다. 라는 내용으로 이 문장을 매일 아침 학교, 직장, 공공기관에서 낭독하고 낭독 후 동방요배 천황이 있는 도쿄를 향해 절을 하는 의식을 병행하였다. 학교 중심의 강요 방식으로 유년기부터 세뇌를 위해 국민학교 일 학년부터 서약 암송 교육을 하였고 암기 시험을 시행하였다. 조회 시간 낭독을 통해 교장이 낭독하거나 학생 대표가 전체 앞에서 큰 소리로 외쳤으며 군사식 제식화를 통해 낭독 중 군인처럼 경례, 자세 통일을 강조하였다. 불응시 불온행위로 간주하여 교사는 해임이나 정직, 학생은 퇴학 또는 정학 처리되었다. 경찰을 개입시켜 일본인 순사가 학교에 출입해 낭독 태도를 관찰 및 학생 감시를 하였다. 천도교 기독교계 학교는 서약 거부 시 폐교와 교장 체포, 교사를 처벌하였다. 이 서약은 단순한 의례가 아니라 천황 숭배와 일본 제국 충성심을 각인시키는 의식적 장치였으며 서약은 민족 정체성을 지우고 나는 일본인이다라는 정체성 착각을 유도하려는 목적이었다. 숭덕학교는 기독교계 학교로 학생교사 여든 명 서약을 거부하여 폐쇄되었고 강릉 사범학교는 한 교사가 나는 조선 사람이다 라는 발언으로 즉시 해직 후 감시를 당했다. 어느 초등학생은 서약 중 웃었다는 이유로 교사에 의해 폭행당하기도 하였다. 당시 사람들의 회고록에는 나는 어린 시절 매일 황국신민서사를 외치며 나도 모르게 조선이란 말조차 하지 않게 되었다. 아무도 왜를 묻지 않았다. 묻는 순간 퇴학이었으니 등 자기 민족의 이름과 뿌리를 부끄러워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며 조선이라는 말보다 내 조국 일본을 내면화한 학생 수가 증가하고 일부는 내 나라 일본에 충성하자라는 혼란된 정체성도 존재하였다.